예, 근데 제가 품바로 다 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게 왜냐면 이게 지금 이게 사실 이 거, 거짓말하는 거가 밝혀져야 돼요.
아니 속이 다 시원하구만은 그냥.
우리나라가 망, 폭삭 망하는 게 거짓말 때문에 망해요.
맞아요. 예, 맞아요.
가정에서도, 가정에서도 아버지가 똑바로 서지 못하고 거짓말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 말만 다 하시네.
제가 이 품바, 품바 버전으로 한다고 양해를 제가 구했어요.
예, 전도사님 괜찮아요.
예? 근데 사실 제가 이게 기도하면서 깨달아진 게 저 한 사람 어린 거 괜찮아요. 저는 농사 짓기 때문에 괜찮은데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겠다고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는데 이 근본 원인이 무엇인지 알아야 이거를 해결할 수 있지 않겠어요? 이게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이 질병도 제가 이 질병이 만 가지가 넘는데 근본 원인을 알아야 이거 우리가 이 몸도 이 질병도 다 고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제가. 응? 그래서 제가 이 말씀드리는 게 근본 원인을 사람들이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 씨가 사용, 응? 사용했다고 이렇게 자꾸만 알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 우리 선배도 그러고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진실이 밝혀져야 진실이 밝혀져야 모든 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회복할 수 있어요. 제가 맨날 주장하는 거는 살아있는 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내리, 끌어내리거나 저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진실을 밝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인지 이게 거짓임 거짓말인지를 찾아내야지. 저는 종교인이지 저는 좌파도 우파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하나님파인데 제가 지나가다 너무 안타까운 것은 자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 지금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손석희가 절도한 건 사실이잖아요. 절도한 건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 태블릿 피씨가 그리고 관리인이고 자기가 말한 거에 자기가 말한 게 관리인이 물 따주고 했으면 절도 공범이잖아요.
맞습니다.
이 공범을 갖다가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갖다가 박영수 특검 개씹새끼라니 제가 예?
맞아요.
그거 다 알면서 절도한 걸 알면서 구속을 안 시킨다. 그건 어불성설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이 쫄따닥 망하려고 윤석열 그 지검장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지금 다 짜가지고 지금 지어 이거 짜고 치는데 한나라당이 이제 한국당이 예?
맞습니다.
화투로 말하면 호구가 거기 걸려들어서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대한민국 어? 국회의원들 제가 있잖아요. 그 삼백 명 상, 삼백 명 다 갈아야 된다래. 싹 갈아 엎어야 된다. 정직하지 못하고 국민의 피를 쪽쪽 빨아먹는 혈세를 빨아쳐먹는 개씹새끼들이라고 내가 그래요 맨날.
맞아요, 맞아.
예?
맞습니다.
아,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금을 내는 거가 어, 내, 내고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대한민국 국회 문 걸어 잠그고 놀고 자빠져 있어요. 문희상이 개씹새끼도 여성의원 성추행해놓고 중국으로 도망갔다 오고 이거 뭐하는 짓이냐고 지금. 이 대한민국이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 질서가 있어요. 질서가. 질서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거는 아니 솔직히 개판 오 분 전 맞아요. 개판 오 분 전이요.
개판 오 분 전입니다.
개판 오 분, 이게 개판 오 분 전이 뭐냐? 다른 거 없어요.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보니까 개 암개가 발정이 나니까 완전히 온 동네 개들이 다 몰려들어서 어떤 개는 앞에서 올라타고 뒤에서 올라타고 이 개새끼들이 막 싸우고 뭐 난리를 치는 거예요. 난리를 쳐. 그걸 보고 개판 오 분 전 그런데 지금 뭐 질서가 있어요? 지금 질서가 어디 있어요? 어른애가 있어요. 지금 상하가 있어요. 예? 지금 이 세상이 완전히 개판 오 분 전이 됐는데 어른을 공경해야 우리가 복을 받는데 공경하는 게 어디 있어요?
맞는 말만 정하시네.
부모를 섬기는 게 어디 있어요? 부모님 모시다 부모님 똥 싸면 요양, 요양원에 처박는다고 제가 그래요. 저는 저희 어머님이, 저희 어머님, 우리 어, 어머님 아버님께서 말씀하실 때 땅에 떨어지기 전에 안 들은 것이 없어요.
시대가 다 변해버렸어요.
제가 우리 부모님한테 효도했어요. 어르신들을 공경했어요. 어른을 알아볼 수 있어요. 이 나라가 왜 망해요? 어르신분들이 육이오 때 목숨 걸고 나라를 지켰는데 엉뚱한 놈들이 있잖아요. 퍼런 지붕 밑에서 꼴값을 떤다래. 제가 꼴값을 떤다. 아주 웃기고 놀고 잡, 자빠져 있어.
맞아요. 맞습니다.
그냥 되겠어요? 이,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꼴깔을 떨고 있어요. 이게 나라입니까?
거짓과 진실이 밝혀져야, 거짓과 진실이 밝혀져야 질서가 바로 잡혀질 수 있어요. 내 이 후배 이, 이 사람도 제가 통풍, 당뇨병, 이명, 저기 뭐야, 비형간염 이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다 고쳤어요. 다 고쳤어요. 아토피 저, 저 누군지 알고 싶어요? 다음 주에 그러면 아토피 환자 대한민국에 제일 심한 사람 여기 데리고 와보세요. 제가 눈으로 보여줄게요. 질서만 딱 고치면 못 고치는 병이 없어요. 하나님 데려가는 그 병 이외에는 제가 다 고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기 때문에 이 나라 어떻게 해요? 제가 지금 몇, 몇 군데 가봐도 몇 군데 가봐도 알아듣게끔 해야 되잖아요. 알아듣게끔. 질서가 지켜져야 이 나라가 바로 서는데 다 죽겠다래요. 다 죽겠다고 전부 다 죽겠다래요. 제가 혼자서 그런 것이 아니라 가락시장에 가서 물어보시면 알아요. 너무 어려워서 가락시장 그 점포세를 지금 깎아준다고 지금 이, 세상이 이래요. 최저임금 올려갖고 서로가 다 죽어요. 응? 그래서 제가 지금 주-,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다른 길이 없어요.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 씨가 국정농단이냐, 변희재 씨가 뭐, 어? 유튜브 보니까 그분이 뭐 이렇게 주장해다 뭐 감옥도 가-, 갔다 오고 뭐 이렇게 했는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기도해 보니까 쥐새끼들처럼 모여서, 예? 아니 저 김희종이 그 개씹새끼가, 예? 태블릿 피씨, 그 태블릿 피씨를, 어?
폐쇄시켰다는 게 그게 검찰에 가 있어요. 그 검찰에서 다 알고 있어요. 왜 몰라요? 손석희가 방송하면서 내가 범인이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 새끼를 구속을 안 시키고 엉뚱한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여 승현이가 그래요. 박근혜 대통령 고향이라고. 성격이 박근혜 대통령이 청결이래요. 대한민국에서 박근혜 대통령보다 깨끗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요. 나와보세요. 저보다 깨끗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봐요. 목숨 걸고 정말 국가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거 있어 보라래요. 없어요. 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개씨발 새끼들이라래요. 제가. 예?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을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에 태블릿 피씨가 정말 최순실이가 사용했느냐? 왜 그거를 몰라요? 포렌도 다 까고 다 깠는데 왜 그걸 몰-, 왜 특검을, 특검하면 끝나요? 이 세상이 끝나요. 특검만 내일이라도, 어? 월요일 날이라도 다음 주에도 특검만 하면, 솔직히 특검만 하면 끝나는 게임이에요. 대번 대번 다 알아요. 아니 왜? 아니 절도에 그냥 개인들은 백억 빵 같은 거, 예? 슈퍼에 가서 만약 훔쳐먹으면 깜빵을 보내면서, 예? 박영수 특검하고 저기 그 할 때 윤석열 뭐 지금 검찰총장 된다 그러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 절도한 놈이 지가 절도했다고 뉴스 브리핑에서 지가 절도했다 그랬는데 남의 지갑 이렇게 만약에 주워도 그거 까보면 되겠어요? 그 지갑 주워 까보면 되겠어요? 부부간에도 핸드폰 까보면 이혼 사유가 되는데 남의 태블릿 피씨 그거 그 저 저 저 빈 책상에서 가, 가, 가지고 왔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응? 김희종 이 새끼가 그 폐쇄시켰다는 게, 응? 폐기시켰다는 게 어떻게 검찰에 가 있어요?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태블릿 피씨 실사용자가 신혜원 씨라고 양심선언을 했는데 이거는 새빨간 거짓말로다가 계속적으로 지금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내년에 뭐 배지 한번 달아보려고 꼴값들 떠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이 죄를 지면 이 죄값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망하게 되는데 임진왜란 때도 있고 육이오 때도 있잖아요. 우리 백성들은 죄가 없어요. 예? 반만년 역사 동안에 우리가 이렇게 지켜봐도 왕 탐관 오리들이 죄를 짓고 타락하기 때문에 나라가 쫄따닥 망했어요. 임진왜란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백성들이 아무것도 몰라요. 일본 놈들이 쳐들어와서 사람들을 도륙했잖아요. 서 있는 사람을 갖다가 큰 칼로 모가지를 짧은 게 도륙이잖아요. 그걸 누가 만들었어요? 왕하고 탐관 오리들이 그랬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제가 맨날 해요. 이 대가리가 빠가다, 이 대가리가 돌았다. 대가리가 도르니까 가정에서도 아버지가 딱 서 있어 봐요. 어디 아내들이 남편한테 반말 까고 함부로 해요. 그렇게 하지 못해요.
이 대통령이 정신을 못 차리고 이렇게 지금 뭐 엉망진창이잖아요. 일일이 다 나열할 수가 없어요. 대통령 감히 대통령 돼야지요. 저는 이거 주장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봉사를 해봤어야지. 대통령이 부모를 모셔봤어야지. 대통령이 국회 국민들로부터 선출돼가지고, 예, 선거해가지고 대통령이 되면 여당이든 야, 야당이든 오천이백만 대한민국 국민을 끌어안아야 되는데 좌파 우파 갈라트린 게 문재인 대통령이 갈라트렸어요. 이거 원인을 아세요? 원인? 좌파 우파를 갈라트린 원인이 문재인 대통령이잖아. 박근혜 대통령 차디찬 감옥에다 가, 갖다 잡아쳐놓고 김정은이한테 잘 보이려고. 김정은이는 공산당이에요. 공산당. 공산당이 뭔지 뭐 다 아시죠? 어르신분들. 공산당이 어떤 놈들이에요? 예? 지 형도 가서 죽이고 장성택이도 가서 처참하게 죽인 놈이 공산당 김정은이에요. 이런 새끼하고 가서 거기 가서 고개를 숙여보겠다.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절대적으로 대한민국 지금 전쟁 나지 않아요. 전쟁이 왜 나요? 전쟁. 김정은이 새끼 전쟁하고 싶다. 전쟁. 웃기는 소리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있어요. 절대적으로 여기 있는 여기 계시는 분만 정신 딱 차려도 절대로 전쟁 나지 않아요. 응? 북한의 김정은인데 뭘 잘, 잘 보이려고 껐덕대고, 대한민국은 남북한 반토막 내놓고 좌파 우파 갈라트려놓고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몰라요. 이게 지금 그렇지 않아요? 예? 자, 제가 지나가, 지나가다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저는 그래도 대통령이라고 지금 호칭을 해요. 대통령이라고 저는 해, 해요. 왜냐하면 어쨌든 국민들이 뽑았지만 이게 정상대로 뽑았냐고요. 이게 지금 불법적인 거짓말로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봉사하면서 봐요. 울산에 있을 때 말기암 환자들 강원도 횡성에 있어요. 울산에서 말기암 환자부터 어느 가정이든지 저한테 물으면 제가 다 할 수 있어요. 저에게는 지혜가 있어요. 지혜가. 이 어르신분들한테 필요한 게 뭐예요? 힘이에요? 돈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가. 무엇 하는데 지혜가 필요해요? 거짓말을 밝히는데 지혜가 필요해요. 다른 거 없어요. 예수 믿는, 예수 믿는 어르신분들 다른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특검만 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 돼요. 특검만 할 수 있도록. 그러면 게임 끝나요. 하루아침에 끝나요. 윤석열 그 뭐 지검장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예? 제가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다 알아요. 하나님 지혜를 주셨어요. 환자를 제가 보는데 이제 보시는데 제가 고치면 되지 못 고치는 게 어디 있어요? 우리 건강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지금 이 사회가 질서가 깨졌는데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 씨는 고영태 씨가 못한다고 분명히 입을 했고요. 포로, 저기 저 포렘인가 그거 깠는데 최순실 씨와는 관계도 없어요. 그 전, 전혀 관계가 없어요. 김한수 새끼 그 비밀번호 어떻게 탁 쳤는데 탁 열려요. 검찰하고 이 범인이 손석희 그렇지 않아요? 대한민국 검찰이 범인이라고 저는 강력히 힘주어 말해요. 이 범인이, 예? 도둑놈을 알고도 도둑놈을 잡아내지 않는 대한민국이 썩어 빠진 검찰 아니에요? 예? 양승태 대법원장도 왜, 왜 대법원장하고 박근혜 대통령 구속시켰어요? 제가 맨날 그래요. 예? 신일 철주금하고 미츠비치 그거 몰라요? 박근혜 대통령이 모르, 모르겠어요? 양승태 대법원장이 모르겠어요? 다 알고 계세요. 예? 재판 끝나고 감옥에 쳐놓고 김명수 대법원장 개 씨발 새끼가 깐티 두들겨 갖고 일본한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일본. 저 일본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일본이 지금 우리한테 어떻게 해요? 대놓고는 경제보복 못하지만 우리나라를 피를 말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깡통차요. 베네수엘라 보셨잖아요. 베네수엘라. 대가리가 두 개예요. 대가리가. 거긴 석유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다는데도 지금 대가리가 두 개라서 깡통차죠. 우리 깡통 준비해야 돼요. 깡통. 정말 우리가 얼마나 마음 아픈지 몰라요. 저도 기도하는 사람이 제가 품바 버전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자, 이래서 이 거짓말을 밝히는 데 있어서 그냥 안 돼요. 제가 어르신분들 정말 제가 존경하고 어르신분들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해요. 늙으면 애기 된다 해서 행성에서도 제가 어르신 이 봉사를 많이 하는데 우리 어르신분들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지혜가 필요하다. 지혜. 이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 정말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세상에 지식 아무리 있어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사법고시하고 날고겨도 판사 검사 있잖아요. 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지혜가 필요해요. 지혜. 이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제 뭐 두서없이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제가 품, 품바 버전으로 이 태블릿 피씨가 거짓말인 진실이 밝혀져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기 발로 저절로 걸어 나오세요. 저절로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아무리 있잖아요. 윤석열 지검장을 검찰총장에 지명을 해 제가 미리 다 알았어요. 그 사람 다른 사람들 들놀이라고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응? 제가 이런 걸 다 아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전 어르신분들을 정말 제가 존경하고요. 정말 지금 대통령부터 정치 지도자 어느 한 사람이라도 존경할 인물이 없어요. 어린 아이들도 존경할 만한 인물이 없다고 지금 다 문재인 대통령 개새끼라고 욕을 하지만 저는 대통령을 개새끼라고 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지 우리 어르신분들이 건강하시고 이렇게 집회에 나오셔서 이렇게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혜가 필요하다. 이 어르신분들의 이 지금까지 태양을 맞아가면서 이 지혜가 정말 너무 필요해요. 그러나 거짓말은 반드시 들통이 난다. 제가 들통 내킬 거예요. 제가 기도하면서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도 하고 다음 주부터는 제가 이제 그 탑골공원에 어르신분들 이제 떡도에다가 농사진 거 있어요. 그래서 다 어르신들 이제 제가 나눠드리면서 이 태블릿 피씨를 깔 수 있는 방법이 저한테 머리에 있어요. 정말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지 여태까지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는데 태블릿 피씨가 밝혀져. 다른 건 필요 없어요. 다른 거 암만 해도 살아있는 권력 문재인 대통령 못 끌어내려요. 할 수가 없어요. 쌀 준다고요? 못 끌어내려요. 귤 갖다 준다고 못 끌어내려요. 석탄 준다고 못 끌어내려요. 기름 준다고 못 끌어내려요. 어떻게 끌어내려요? 땅 같은 것도 이전 넘어가면 그거 찾아요? 못 찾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부탁드리죠. 이제 횡성에서 멀리 왔으니까 제가 이제 다음에도 또 이제 기회가 있으면 또 제가 이제 또 재밌게 말씀드리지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자, 그래서 어르신분들의 지혜가 필요하다. 제가 이걸 이제 부탁드리고, 부탁드리면서 제가 어쨌든지 또 다음에 만날 수 있도록, 예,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도 이렇게 조그맣게 해요. 행복하게 사는 거에 대해서 저는 행복하게 살자는 거지. 뭐 네가 잘났다 내가 나 잘 몰라요. 행복하게 살자. 우리 사는 날까지 대한민국이 행복하게 질서, 질서만 지키면 우리가 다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쨌든지 오일팔도 그랬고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지식이 기도하면서 깨닫는 것이 많이 있으니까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조목조목 이렇게 알아듣기 쉽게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어르, 어르신분들이 지혜를, 지혜를 구하자고요. 지혜. 이 지혜가 필요한 거지. 뭐 행진하고 뭐 이것도 좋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어르, 어르신분들의 지혜가 필요하다. 이 말씀 드리면서 다음에 뵙기로 하고 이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